미자씨 찾으러 갑니다. 미자, 미자, 미자. 병주야, 미자 많이 따라.
네. 형님만 믿고 갑니다.
<laughs>
결과 순식씨를 믿고 가야 되는데.
아, 이제 순식이 없으면 산행 못할 것 같아. 오미자 따는 순식이. 뭐든지 잘하는 순식이.
예.
보자. 아, 색깔이 조금 덜 빨갛다, 그자?
그렇죠. 근데 충분하다.
보자. 어우, 좋네. 오, 저위에, 와, <laughs> 위에 맞네.
그러니까 충분하다 해도 형님.
이봐.
어? 빨리 따요.
따는 건 니, 니 담당 아이가. 나는 데려다 주면 되는 거 아이가. 어, 미자, 미자야, 반갑다. 일 년 만에 보는 미자야.
아직 조금만 일주일만 더 딱 늦게 왔어.
그, 내보 일주일 있으면 한 개도 안 남아있겠다, 씨. 안 그러나?
누가 다 업어가겠죠?
어.
에이.
일주일 후면 좋은데, 다음 주부터는 저희가 능이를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왔습니다. 그런데 벌써 누가 다녀가셨네요. 안 익었는데 벌써 따갔네.
아이씨, 맛도 시원찮네.
아, 반가워, 미자야. 미자야, 반갑다. 아, 엄청 달렸습니다. 우와, <laughs> 순식이 잘한다. 됐다, 됐다. 우와, 잘 익었다. 최고 잘 익었다.
자, 따보자.
진짜!
좀 더.
안 떠.
어디, 어디?
요거 봐. 와.
햇빛 때문에 안 보인다. 오, 이거 하나.
조금, 조금 더 내려봐.
이야.
<laughs> 병조야.
아, 이거 익었다, 이거, 근데.
엄청, 이거는 최고 잘 익었다, 익었어.
어, 완전히, 완전히 익었다, 이건. 이거 따로 모시게 해야 되겠는데?
와. 어.
먹어, 먹어, 먹어. 형님, 그냥.
먹어.
먹어볼까?
먹어.
자, 먹어봐. 자, 먹어봐.
먹어보자.
먹어, 먹어, 먹어.
맛있나?
술 마신 것 같은데?
술 맛이라 썩었나 벌써.
아, 술 마신데?
에이, 먹지마, 먹지마, 먹지마. 그럼. 그건 너무 잘 익었다.
너무 잘 익었는데.
안 돼, 하지마.
너무 익었다, 이건.
술 맛나?
어.
너무 익었어.
하지마, 하지마, 먹지마.
이거 같이, 같이 모셔야 할 것 같아, 이거 많이.
에이씨, 너무 익었다.
저 뒤에도 있네.
이건,
아, 이게 너무 익어도 안 되는구나.
아니, 아니, 뭐 나쁜 건 아니야. 근데 이걸 따로 해야 돼, 병, 봉지를 따로.
아니야, 뭐.
버리래서 버렸는데.
버려, 버려, 버려.
아니, 여기 괜찮구만, 이건.
내 버려서 그래.
응, 응, 응.
아우, 탄산 엄청 나시 나.
좋은데? 이건 따로 봉투를 담아갖고.
어.
에이,
아니, 아니, 상한 게 아닌데?
<laughs> 왜? <laughs> 왜 순식?
아우, 씨. 아무.
상한 게 아닌데?
순식아, 네가 와야 된다. 이거는 아까보다 쉽다.
아, 여기는 하나만 따도 꽤 되겠어. 한 번 따야겠다, 이건. 와, 이건 상태 좋다. 따봐라. 너무 이쁘다, 그죠? 그런데 바로 옆나무인데 왜 이리 차이가 많이 나노? 그 허연 거 그거 뭔데, 이거?
분.
무슨 분, 아, 소나무?
아니, 소나무가 이거 당, 당분이 빠져나오면은 이렇게 분이 생겨.
어. 야, 병조야, 너희 들으면 이 고수인 줄 알겠다.
예. 뭐가요?
말하는 게.
어, 뭐라 그래?
어, 이쪽에 뭐, 오미자에 당분이 빠져나와서 그렇단다.
그 약간 자연인 같기도 한데. 음. 오, 약간 고급스러운데 우리랑 뭔가 다른데.
<laughs> 아, 우리는 쉽게, 순식이는 힘들게. 그자.
순식 씨는 훌륭한 사람인데 우리는 좀 센스하는 사람이고.
<laughs> 우리는 그냥 바로 딸 수 있는 거.
예.
순식이는 나무 타서 올라가서 따는 거. 아, 딱 일주일만 있었으면 진짜 최고였겠다. 이걸 따가지고, 따가지고 일주일만 그 밖에 그대로 놔두면 빨개져.
그게 엄청 좋은데. 야, 어. 그래요?
어.
믿어, 믿어보겠어.
어.
안 익으면 이제 여기 보고.
저거 봐, 저거 봐. 저 큰 나무 들고 저 설치는 거 봐, 제발.
그래. 타잔이야, 뭐야?
<laughs> 지 몸통보다 큰, 나- 위에 엄청 달리긴 달렸다, 저거 봐.
어, 저 정도 열심히 안 해도 되는데, 촬영할 때만 열심히 해야 되는데.
<laughs> 아, 저거. 그러니까, 아니, 지, 지 몸통보다 큰 나무 위에 올라가고 있어.
밑에서부터, 아휴, 이 가지 때문에 안 보이는데, 양이 무지하게 달렸습니다. 자연산 치곤 어마어마하게 달리는 오미자.
야, 병조야.
야, 네.
저리 열심히 따봤자 내 건데, 그자. 요 위에 있다, 이 바보야.
그 위에, 아, 또 우리는 또 해설만 하고 하나도 안 도와주면서 말로만 따고 있습니다.
오른쪽에, 위에.
우리 둘이는.
<laughs>
잘한다, 잘한다. 순식씨 잘한다.
아, 나 우리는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나무에 못 올라간다, 이거.
그래.
야, 아까 우리 개고생했는데 여기가 훨씬 더 많다.
그러니까 여기서 진작 이쪽으로 올걸.
<laughs> 아, 그 작년엔 여기 없었어.
음, 해글인가? 내년에 그러면 다시 저쪽.
해글이, 어, 해글인가 봐.
아,
작년에 이쪽에 거의 몇 개 없었거든. 한두 개 달렸었거든. 근데 이거 진짜 푸짐하잖아.
아, 순식씨 멋져요. 어, 어, 어. 뭐, 멋지다 그러니까 또 위험한 척 한 것 같은데.
그러니까, 와, 이 푸짐한 거 봐라.
이거 조심, 조심.
와, 푸짐하다. 탐스러워.
저쪽에 있구나.
순식아, 이 열심히 따는데 이거 내가 세비 가면 안 되나?
그냥 타이밍.
세비가 돼?
네.
아이고, 이건 착하기도 착하고.
잡아라, 형님, 빨리.
어, 그래, 그런 거는 해줘야지.
준비.
야,
아이씨. 잠깐만. 옆으로, 잠깐, 어디가, 뭐가 잘못됐노?
조금만 더 가면 좋은데, 그럼 더 가면 미끄러진다. 하지 마라, 위험하다. 하지 마라. 아, 나는 그 돈 줘도 그거 못한다. 고소공포증 때문에.
아이고, 밑에 있는 내가 더 힘드노. 아, 모기가.
이 나무에도 많이 달렸지만, 아, 조금 애매합니다. 저쪽이 더 많이 땄기에 이것은
아, 저 위에 너무 아까
이제 그만해라. 그만해. 힘들다. 그만해, 순식아.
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, 아, 너무 힘들어서 형님이 그냥 가자고 하네요. 어, 저 밑에도 있구나.
저 위에 주지를 잡아야 돼, 형님.
와, 저 좋다.
아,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? 잠깐만, 잡고 있어봐. 그냥 닦아.
깔, 깔꼬리 어디 있어?
아, 그건 니가 갖고 왔잖아.
아까 여기 꽂아놨었는데, 형님 뒤에.
잠깐만, 난 잡고 있을게, 내가. 아우, 씨.
아, 내가 잡고 있을게.
올라간다, 내가.
아니, 내가 잡고 있을게.
잠깐만. 아, 따가고 난 자리라. 위에 나무 꼭대기밖에 없어요. 아이고, 우리 병조 잘한다.
잘 못하고 있는데.
병조야, 작년에 엄청 많은데 해결이 했는갑다.
예. 내가 온게 그래는 것 같아. 내가 온게. 딱. 오! 밑에. 아, 좋아.
그래, 널찐 거 하면 되겠네.
상태가, 상태가 더 좋은데. 깨끗하게.
어, 널찐 게 상태 더 좋네.
음. 떨어진 것이 이거하고 잘 떨어진 것 같다, 오히려. 어, 여기서 잘 보여. 여기 이쁘다.
이쁜 거 따, 이쁜 거. 술 하나 담게, 이쁜 거.
여기, 여기. 아니, 나도 그러고 싶어요. 이쁜 것만 따고 싶은데 안 잡혀.
아이고, 우리 순식이 잘한다.
잘한다.
순식이가 역시 최고다.
내가 더 땡겨줘?
야, 병조야, 순식이가 보배 아이가.
예. 줄게요. 이것저것 다 잘해.
운전도 잘해. 뭐, 삶도 잘 찾아. 야, 진짜 순식이 잘한다. 넌 보배다, 보배.
응.
네가, 순식아,
땡겨, 땡겨. 다 됐어요?
응.
네가 우리를 만난 게 복이 아니고 내가 너를 만난 게 복이다.
아니야, 그 위에 있잖아, 또. 머리 위에. 머리 위에 빨간 거. 그렇지. 됐다, 됐다, 됐다.
됐어.
아, 여러분은 사드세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요.
됐어, 됐어. 됐어.
이씨, 땅바닥에 다 떨어졌다, 이씨.
아, 형님이 딸라고 그런 게 또 그래구만.
땅바닥에 다 떨어져 있다. 어디 갔어?
주스면 돼. 우리는 줍는 걸 더 잘해.
어.
따는 건 힘들어. 오, 저 밑에, 밑에 떨어, 나무 가지에 걸렸다.
아, 가지 걸렸네.
어, 저 밑, 떨어진 것도 있다.
깔꼬리 좀 주라.
알코올이, 잠깐만요. 촬영 중. 자, 그걸로.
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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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, 밑에도 있어.
됐다, 다 했다, 다 했다. 어디? 아, 저 밑에.
저 밑에 다닥이 있잖아.
색깔이 조금 덜 됐다.
어, 아니, 그래도.
이거 술 담으면 이쁘겠다. 근데 좀 덜 익었는데?
저게 아까는 너무 또 익었고, 그자.
예.
이건 편차가 심하네. 아이씨. 정갑이 형님한테 사, 사 먹어야겠다.
들어가.
에이.
그래, 목이 많이 떨어져 있구만, 그쪽에.
어, 많이 떨어졌네.
예, 옆에도. 어. 더 위에, 더 밑에.
어디?
한 군데 더 있잖아, 더, 좀 더 밑으로. 보이는데?
아, 이거?
예. 아니, 냅둬보라, 그만, 냅둬보라.
아이고, 아이고.
냅둬보라. 오케이, 오케이.
정갑이 형님한테 사 먹는 걸로.
예.
아이고, 조금만 더 빨리 하면 좋겠다.
야, 게임. 그러긴 한데.
다래가 달렸네. 다래 익었나?
오, 여기 좋다.
어, 다래.
어, 잘해.
다래.
안 익었다.
안 익었나? <laughs> 맛이 없나? 어? 이 더러워. 와, 저 위에 많이 달렸네. 병조,
오미자?
어, 오미자 저, 저 위에 많이 달렸네.
아, 이제 차, 이거 촬영을 할 건데. 아, 이 정도면 촬영했어야 되는데. 아깝다.
그죠?
그래.
이건 다래. 됐다, 됐어. 나는 못하겠다, 이제.
한, 한 경우.
안 해, 안 먹어.
어, 어.
안 먹어, 임마.